안녕하세요. 정수경입니다. 오늘은 차 이야기를 해보렵니다. 십사 년 탄 르노 삼성 에스엠 파이브와 이별을 하고 이별은 늘 애잔합니다. 쏘렌토 하이브리드 시그니처 오 인승과 만났습니다. 얼마나 인기가 많은지요. 작년 시월에 주문을 하고 이번 일월 이십오일에 차가 출고되었습니다. 차를 본 순간 크고 새 차라서 저는 운전을 안 하기로 했습니다. 왜냐하면 겁이 많고 소심하거든요. 새 차는 부담스럽기도 하고요. 저는 올케 언니가 타다 넘겨준 세피아를 저만의 차로 탔고, 폐차 후에는 동생이 타다 준 클릭을 거쳐서 지금은 언니가 타다가 준 에스엠 쓰리를 타고 있습니다. 가죽 냄새 풀풀 나는 새 차보다는 애정으로 손때 묻은 차들이 저는 더 좋습니다. 차를 준 올케 언니, 동생, 언니께 감사하다는 말 전합니다. 퇴직을 앞두고 있는 남편이 퇴직하면 못 살 것 같다고 차를 질렀습니다. 쏘렌토 하이브리드 시그니처 오 인승으로요. 뭐 차박을 하겠다고 호언장담을 하더라고요. 하늘에 있는 별도 달도 다 따줄 기세인데요. 그리 쉽지는 않을 것이다. 예, 한 표를 던져봅니다. 시승을 해보겠습니다.
어디로 갈 것이냐, 오늘.
앞쪽도 보이네.
응.
앞, 앞에도 보이고
좋네.
서서히가 흙, 흙 안 튀기는데.
뒤에 전체를 보여주네, 여기를.
오른쪽 붙어서 가라고?
응.
아, 오른쪽에 진흙단지 있어. 안 잡고 있다.
우영이 핸들 잡아.
제가 한가운데로 가게끔.
그래서 운전이 편해져. 이거 쓰면. 고속도로에서 이거까지 쓰면 엑셀도 안 밟아도 돼.
오른쪽 커브에 주의하세요.
발 그냥 쉬면 돼. 간격 유지도 알아서 해주니까.
응, 이미 이상해졌다. 십삼 점 일이라고 써진다, 이제.
아, 그거 내가 테마 바꿔서 그래.
테마 바꿨냐?
어. 뭐야, 여기 생각보다 넓었네. 원래 이것보다 좁지 않았나?
지역입니다.
넓혔어.
이러니까 탈모가 너무 잘 보이지.
사 차선으로.
저기서.
여기 확장공사 했습니다.
사고 다발 지역입니다.
월곡까지 사 차선으로 넓혔어.
월곡 가는 길인데요.
와.
사 차선으로 넓혔어요.
근데요, 바람 소리 너무 많이 나는데? 저 밟으니까.
엑셀을 막 밟고만 있지 말고 밟았다 뗐다 해.
바람 소리가 나. 내리막길에서는 그냥 떼면 되잖아.
응.
사 차선 넓어가지고 얼마나 넓어졌고.
와, 안 막히겠다 이제.
음.
도로 지역입니다.
맨날 월곡 갈 때 맨날 막혔잖아.
음. 워낙에 뚫어놔버렸어.
운전은 이쪽 아래쪽 잡는 게 아니라 위쪽 잡는 거야, 엄마. 알지?
위쪽 잡는다고?
어, 원래 위쪽 여기 잡아야 돼, 이렇게.
왜?
아래쪽 잡으면 위험해.
엔진이, 음.
그거 운전 못하는 사람들이 하는 것 같은데, 그거는.
원래 들어가는 길 만들어놨어, 이렇게.
아,
여기도 잡아주나?
잘 해놨네.
음.
와, 여기도 잡아주네. 와.
손 나, 뭘요? 뭘 잡아줘요?
핸들 급격히 꺾였는데도 잡아주네.
아,
브레이크를 갑자기
왼쪽 커브에 주의하세요.
와, 핸들 알아서 잡아준다.
약 삼백 미터 앞 시흥 스마트허브 중앙 아이씨 방면 우회전하세요.
아무것도 안 써졌구만, 씨.
다른 도로로 진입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저 월곶으로 들어가? 중앙동 가는데?
응?
이다.
오백 미터. 아, 얘 안 잡아줘 이럴 때. 내가 잡을 거야.
약 칠백 미터 앞 우회전하세요.
육십인데 육십삼으로 밟아도. 핸들 돌려.
어, 나간다, 다시? 아니구나. 들어가는 거. 오른쪽.
상관없잖아.
음.
아!
으아.
회전 가오리 우회전이야 여기서?
음.
앞으로 가는 주차장도 있지 않았나?
잠시 후 우회전하세요.
딴 데로 가는 거구나 앞으로.
나오는데,
이어서 목적지 주변입니다.
신호등 확인 꼭 해주고 일시정지하고 가라는데 그냥 가버리고. 와, 양쪽으로 나눠져 있어.
안쪽. 저 바깥쪽으로 가는 거야.
잠시 후 목, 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 경로 안내를 종료합니다.
어, 틀리면 꽃가를 무셔 공략. 어차피 연결돼 있네. <laughs> 뭐하러 이렇게 놓은 거야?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체온 측정
마스크 착용.
해봤다 됐다. 아, 사람 많아. 차가 많아. 사람이 아니라. 앞에 차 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오른쪽 뭐고? 왼쪽은 뭐야? 지상으로 돼? 지하로 돼? 지상은 오른쪽 같은데. 어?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들어가, 이제.
여기로 가라고?
어, 아니야. 건물 안으로 들어가.
오케이.
여기는 지상이야.
알아. 그래서 물어본 거야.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천천히 가세요. 쏘렌토 하이브리드 시그니처 오 인승 시승식을 시작합니다. 여기는 갯골 생태공원을 지나가고 있는데요. 운전은 아들이 하고 있습니다. 아드님, 승차감이 어떻습니까?
네. 좋습니다.
좋습니까? 구체적으로 이야기해 주세요.
약 오백 미터 앞 시속 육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잘 나갑니다.
아, 잘 나갑니까?
약 칠백 미터 앞 하중교차로에서 신천동 방면 좌회전하세요.
앞차가 너무 느리게 갑니다. 여기서 좌회전하면 됩니까?
아니요. 쭉 가서 안현동에서 해주세요. 여기 신천동에서 아니고요.
약 삼백 미터 앞 신천동
직진합니까 그냥?
예, 직진하세요.
방면 좌회전하세요.
와, 이렇게 운전할 때 음,
잠시 후 좌회전하세요.
자꾸 좌회전 하라고 그러는데요. 우회 직진할 겁니다.
한 칸 더 찼습니다.
멈췄다가 신호 걸렸다가 다시 출발합니다. 저는 승차감을 잘 모르겠습니다.
약 사 킬로미터 앞 오른쪽 방향입니다.
꾹 쭉 직진해도 됩니다.
도로가 좁아지는 구간입니다.
예.
약 오백 미터 앞 시속 육십 킬로미터 고정형 이동식 단속 지점입니다.
와우, 길이 막힌다.
핸들을 손에서 놔도 됩니까? 지가 알아서 갑니까?
예.
아, 신기하네요. 잘 잡으세요. 삼십구 번 우회도로를 달리고 있습니다. 좌측으로 은계지구가 보이기 시작하네요. 소래산도 보이네요.
와우.
약 오백 미터 앞 시속 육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갈치기를 하시네.
약 칠백 미터 앞 안현교차로에서 인천, 수원 방면 오른쪽 방향입니다. 오른쪽 첫 번째 차로를 이용하세요.
이 차선을 타주세요. 우회전 깜빡이를 켜면 우측 차선이 보이네요. 핸들 앞쪽에.
약 삼백 미터 앞 인천, 수원 방면 오른쪽 방향입니다. 잠시 후 오른쪽 방향입니다. 이어서 좌회전하세요. 잠시 후 좌회전하세요. 약 오백 미터 앞 시속 육십 킬로미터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좌회전 깜빡이 켜세요. 좌측이 보이네요. 아하, 좌측이 지금 보이네요. 좌측에
기둥 봐, 기둥.
앞에도 뜬다. 후진했다가 전진하면 뜨네.
어, 부딪힌대.
와, 안다.
어, 노란, 노란색으로 저기 해주네.
너무 바짝 됐으려나? 모르겠네.
앞에 보여주고, 보여주고,
딱 맞네.
하고.
오케이.
이상으로 시승식을 마치겠습니다. 수경의 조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